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뉴스입니다. 섬진강 주변 열한 개 자치단체 등으로 구성된 섬진강 환경행정협의회가 일 인당 오백만 원이 넘는 해외 연수를 추진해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더구나 여행사를 선정하는 데 특식 메뉴와 현지 관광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연수 주제를 정하고 결과 보고서를 쓰는 것까지 여행사에게 떠넘겨 황제 연수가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첫 소식 하원호 기자입니다.
섬진강 환경행정협의회는 오는 시월 이십오일부터 팔 박 십일 일 일정으로 호주, 뉴질랜드로 국외 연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진안, 장수, 임실, 순창, 남원 등 전북에선 다섯 개 지자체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수를 주관하는 장수군이 연수 대행사를 선정하기 위해 공고한 제안 요청서입니다. 전체 금액은 일억 이천칠백만 원으로 일 인당 오백삼십만 원, 침실 배정은 일 인 일 실입니다. 식사에 대해서는 연수기간에 특식 메뉴를 다섯 차례 이상 제공하고 적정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는 최고급 수준이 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건 적절하지 못하고만요. 예.
특식 메뉴.
예, 그런 것은 안 들어갔어야지 맞는 건데.
남는 시간과 주말을 이용해 성실하게 현지 관광이 이루어지도록 조치해야 된다는 조건도 있습니다.
행정연수인데 여행을 준비하라고 지금 업체한테 요구한 건데
저희들이 좀 확인을 해서 뭐 개정할 부분, 수정할 부분은
더욱 납득하기 어려운 조건이 있습니다. 국외 연수의 벤치마킹 주제를 대행사가 선정해서 제시하도록 한 것입니다. 또 연수가 끝나면 정책 제언까지 포함해 백 쪽 이상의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 제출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백 페이지 이상 결과 보고서까지 쓰라고 요구하시나요?
좀, 좀 변명 같지만은 제가 좀 깊이 못 챙긴, 못 이렇게 확인을 못한 부분도 있고.
연구 주제와 보고서는 여행사에게 떠넘기고 공무원들은 특식 메뉴에 일 인 일 실, 현지 관광에만 빠져 있는 것은 아닌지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결과물조차도 그 업체 보고 작성을 해서 제출하라고 하는 것은 정말 자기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여행만 즐기고 와서 그리고 어, 그런 결과물만 제대로 포장해서 내면은 아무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구태의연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섬진강 환경협의회 국외 연수를 전주시 의회와 비교해 봤더니 그 문제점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비슷한 기간에 진행되는 일정이지만 비용부터 숙박, 식사, 연구 주제 선정까지 차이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주혜인 기자입니다.
전주시 의회는 구월 십육일부터 국외 연수를 떠날 예정입니다. 섬진강 환경행정협의회와 전주시의회의 국외 연수 대행업체 모집 공고를 비교해봤습니다. 전주시 의회는 칠 박 구 일, 섬진강협의회는 팔 박 십 일, 단 하루 차이지만 섬진강협의회의 일 인당 비용이 이백만 원 이상 더 많습니다. 방 배정도 일 인 일 실인 섬진강협의회와 달리 전주시의회는 이 인 일 실입니다. 특식 메뉴와 현지 관광에 대해서는 전주시의회에선 아무 요구 조건이 없습니다. 연구 주제를 섬진강협의회는 업체에게 맡겼지만 전주시의회는 네 개의 주제를 미리 정해 업체에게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전주시의회의 경우 해외 연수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올해부터 연수심사위원 전원을 민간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 민간위원들이 연수 비용과 업체 선정 과정 등이 적정한지를 직접 심사했습니다.
특히 시민단체 중에서 그래서 감시를 잘 할 수 있는 경험이 있는 시민단체 위주로 백 퍼센트를 짰습니다. 그래서 의원들은 전혀 개입하지 않고 했다는 것이 이번에 다른 의회와는 다른 선진적인 해외 연수 사례를 하고 있고요.
외유 성격이 강한 섬진강 환경협의회의 국외 연수를 아예 폐지하거나 문제점을 뜯어고치는 개선 노력이 시급합니다. JTV 뉴스 주혜인입니다.
어제 새벽 전주의 원도심 한복판에 있는 낡은 여인숙에서 불이 났습니다. 칠십, 팔십 대 남녀 두 명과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여성 한 명이 숨졌는데요. 폐지 줍는 일 등을 하면서 여인숙에 오랜 기간 살던 사람들입니다. 먼저 나금동 기자입니다.
어둠 속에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어제 새벽 세 시 오십 분쯤 지은 지 사십칠 년 된 전주의 여인숙에 불이 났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오 분 만에 도착한 소방관들은 삼십 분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일 층짜리 건물이 무너져 내릴 정도로 불길은 거셌습니다. 이 불로 칠십 대 남성과 팔십 대 여성, 그리고 신원을 알 수 없는 여성 한 명이 숨졌습니다.
개가 막 울, 울부짖는 거야. 그런 게 문 개가 아침 새벽에 울부짖는다 하고 나와봤더니 그 방, 그 앞에 있는 방에서 막 부랴부랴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우리는 막 성급히 나오고.
숨진 세 명의 시신은 채 삼 점 삼 제곱미터가 안 되는 쪽방 같은 객실이 있던 자리에서 발견됐습니다. 이들은 짧게는 삼, 사 년, 길게는 사십 년 가까이 여인숙에서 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주민들은 불편한 몸으로 폐지를 줍는 일 등을 하면서 살아왔다고 말합니다.
노인 양반 두 양반이 폐지를 그렇게 주워서 살았어요. 장애, 장애자들.
또 한 사람은 동생이라는 사람인데 거기 뭐 와 있는가벼.
경찰과 소방당국은 피해자들이 평소 밥을 지어 먹던 여인숙 중앙 건물에서 불이 시작돼 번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어, 노후 건물입니다. 어, 그리고 어, 전부 다 목조 건물이기 때문에 아마 순식간에 연소 확대된 걸로 되어 있고.
경찰과 소방당국은 방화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JTV 뉴스 나금동입니다.
불이 난 여인숙은 오갈 데 없는 노인들에겐 마지막 쉼터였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목조 건물엔 화재에 대피한 대피로도 마땅한 소방시설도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오정현 기자입니다.
쪽방 구조 여인숙엔 폐지를 주워 생활하는 칠팔십 대 노인들이 머물렀습니다.
여기서 막 택시 남자가 막 부랴부랴 하는 거야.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몬다고 죽어버렸구만. 그러니까 여기서 잠을 자.
몸이 불편한 노인들은 화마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쪽방 출입문 앞으로 큰 불이 나면서 사실상 유일했던 대피로는 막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불이 난 반대편인 쪽방 뒤쪽에 이렇게 작은 창들이 나 있긴 했지만 노령의 피해자들이 기어 올라서 대피하는 건 역시 무리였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십 년 가까이 된 목조 건물인데다 마당엔 피해 노인이 주워온 폐지가 가득해 불은 순식간에 덩치를 키웠습니다.
폐지가 예? 거기다가 그냥 뭐 하여튼 말도 못하게 쟁여놨어요. 예, 말도 못해. 그 얼마나 잘 탈 거예요, 여기에.
다중이용시설이 의무적으로 갖춰야 할 스프링클러 같은 소방시설은 없었고 정기적인 소방검사도 피해갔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택에 여인숙 간판만 달고 영업해왔기 때문인데 건물 주인은 여인숙에 머무는 노인에게 관리를 맡겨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 화재 건물은 주택으로서 어, 현재 소방시설은 어, 분말 소화기 한 대와 단독적 감지기 한 대, 설치 대상이나 소방검사 검사 대상은 아닙니다.
경찰은 건물 주인을 상대로 소방법 위반 여부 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JTV 뉴스 오정현입니다.
전주 대한방직부지 개발 사업의 주체가 자광이 아니라 롯데라는 주장이 또 제기됐습니다. 전주시가 종합경기장 개발을 롯데에 맡기기로 한 상황에서 논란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송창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롯데건설이 지난 십사 일에 공시한 올해 상반기 보고서입니다. 전주 신시가지 복합개발 사업, 즉 대한방직 부지개발 사업의 대출약정 만기 연장을 가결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대출약정은 대한방직 부지개발에 나선 자광에 대한 것으로 금액은 팔백팔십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롯데건설은 자광의 대한방직 부지 매매 계약과 부지 매매 대금 대출 계약에 각각 연대 보증을 했습니다. 사업이 이렇다 할 진척을 보이지 않고 있지만 롯데건설에서 자광을 계속 뒷받침해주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광 뒤에 롯데가 있고 결국 대한방직 부지 개발의 주체는 롯데라는 주장이 다시 나온 이유입니다.
롯데가 자광을 앞세워서 그 대한방직 부지의 개발을 추진하는 걸로 저희는 확신하고 있고요. 자광이 어, 롯데 위장 계열사인지 뭐 속칭 바지 회사인지 그 롯데가 명확히 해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광 측에서도 롯데와의 관계를 굳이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사업이 본격화되면 롯데가 주도할 수 있다는 언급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 공사를 롯데건설 혼자 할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컨소시엄을 통해서 할 수 있을지는 저희가 좀 더 어, 연구와 노력을 통해서 결정할 사항입니다.
전주시는 지난 사월 종합경기장 개발을 다시 롯데에 맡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전주와 전북의 노른자위 땅인 종합경기장과 대한방직 부지가 모두 롯데와 관계된 상황. 이 때문에 시민사회단체는 결국 롯데가 지역의 유통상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고 그 폐해는 고스란히 중소상인 몰락으로 이어질 것이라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JTV 뉴스 홍창용입니다.
지난 오 년간 일본 후쿠시마 인근 여덟 개 현에서 수입된 가공식품이 삼만 톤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민주평화당 김광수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원전 사고 이후 농수산물 수입이 금지된 일본의 여덟 개 현에서 지금까지 모두 만 육천여 건에 이만 구천구백팔십오 톤의 가공식품이 들어왔습니다. 김광수 의원은 이 기간에 일본산 가공식품 서른다섯 건 십육 점 팔 톤에서 방사능이 검출됐다며 모든 식품을 수입 규제한 중국, 대만처럼 가공식품에 대해서도 안전조치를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을 맡은 기금운용직 직원 가운데 칠십육 퍼센트가 전주 권역에 거주하지 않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올 유월 말 기준으로 국민연금 전체 임직원 천백사십삼 명의 육십일 퍼센트인 육백구십구 명이 연금공단 본사와 기금운용본부가 있는 전주와 완주, 익산 지역에 살지 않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기금운용직의 경우 전체 이백삼십구 명 가운데 칠십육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팔십삼 명이 전주 권역에 거주하지 않았으며 이천십칠 년 전주 이전 이후 예순아홉 명이 퇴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개 선석 규모로 추진됐던 새만금 신항만 부두시설이 기획재정부 예산심의 과정에서 한 개 선석 규모로 축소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내년 새만금 신항만 두 개 선석의 설계비로 칠십육억 원을 신청했지만 기재부가 한 개 선석만 우선 개발하고 나머지 한 개 선석은 물동량 수요를 살펴본 뒤 추가 개발하자며 사십오억 원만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한 개 선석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새만금 신항의 예측 물동량 백오십만 톤을 처리할 수 없고 별도의 호안공사비로 구십이억 원을 낭비하게 된다며 두 개 선석의 설계비 전액을 반영해 줄 것을 국회 등에 요청할 계획입니다. 평화당에서 갈라져 나온 대안정치연대가 늦어도 오는 십일월 십오일까지는 신당 창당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대안정치연대는 오늘 창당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서울과 경기, 전북과 광주, 전남 등 다섯 개 시도당의 창당을 추진하는 한편 외부 인사 영입에도 당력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내홍을 겪고 있는 바른미래당 내 호남권 의원 네 명의 거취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주 덕진경찰서는 별거 중인 아내가 만나주지 않는다며 흉기로 찔러 살해하려 한 혐의로 예순 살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씨는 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쯤 전주시 우아동의 한 음식점에서 종업원으로 일하던 아내 쉰세 살 B씨의 왼쪽 팔을 흉기로 한 차례 찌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낮 동안 막바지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전주와 정읍, 남원, 순창, 임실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전주와 정읍 삼십삼 도 등 대부분 삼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비가 내리면서 전주의 한낮 기온이 삼십 도에 머무는 등 더위가 수그러들 전망입니다. 비는 내일 새벽 남동 내륙에서 시작해 차차 전역으로 확대되겠고 모레 아침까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 내린 뒤 그치겠습니다.